네.
철을 한 세트씩 구해오는 걸로 하는데 다.
그거 너무 쉬워. 어, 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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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어떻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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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이아가빠 존나 따뜻해.
야, 그러면 너랑 나랑 어차피 우리는 다 됐으니까 벌칙이나 정해두자.
어, 어. 죽으면 벌칙?
아니, 꼴찌가 있을 거야.
가장 많이 죽는 사람? 그래, 벌칙 정하자.
음, 그럴까?
룰렛이니까 가장 많이 죽는 사람.
응.
<laughs> 공포게임 켜낭.
아, 씨발, 무슨 공포게임에 저렇게 집착을 해.
아니, 간단한 게 뭐 없잖아, 여기.
나 지가 뒤지면 어떡하려고 또 모니터 세 개 정도 부시려고 저러고 있네.
<laughs> 무조건 정해주는 공포게임 켜낭.
그러게 말이야.
아, 뭔 정해주는 공포 게임이야.
말고 다른 벌칙도 한번 얘기해보자, 십오가.
뭐 있지?
음, 뭐 불마왕.
벌칙으로 일단 그냥
아, 정말.
불마왕 알아, 형? 불마왕?
이게 뭐야?
먹으면 뒤지는 거?
아니면 자결식당 이런 거?
캠 안.
생명에 지장 가는 건 하면 안 되나?
<laughs> 지랄이지?
<laughs> 자살식당은 좀 그렇긴 해. 음.
아니면은 각자한테 성, 뭐 소원 하나씩 빌던지.
각자 소원은 너무 많잖아. 불마왕에다 공포게임에다 다 해야 되는데. <laughs>
<laughs> 종합 세트로 할 수 있네. 나온 아이디어 전부 다.
그래.
그냥 꼴찌 안 하면 되는 거니까.
그런 애들이 꼭 꼴찌를 해. 이 주최자가 꼴찌하는 거 알지?
지랄. <laughs> 아니.
무조건이야. 나는 씨발 지금까지 내가 벌칙방 하자는 거 내가 다 걸렸음.
내 강아지들이여 어딜 가는가.
그 우리 지금 벌칙 얘기하고 있었거든. 오늘 가장 많이 죽은 사람 있을 거 아니야. 뭐 던질 거 있어?
그거 두 개?
간단하게 뭐 카톡 프사나 <laughs> 트위치 프사도 괜찮고.
뭐 그런 걸로 가도 되고.
난 트위치 푸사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 배심원에서 결정한 걸로 트위치 푸사 바꾸는 것 같아.
아, 배심원이 그니까
삼 일 동안.
삼 일?
어, 사, 삼 일.
삼 일 짧아. 야, 짧아.
일주일. 와, 트위치 푸사는 씨박질인데?
오케이, 트위치 푸사.
야, 배경화면도 하는 걸로 하자.
그럼 푸사 플러스 배경화면.
배경,
그럼 배경화면 까지면 삼 일 해야지. 일주일은 너무 길어. 배경화면 사, 일주일 내내 어떻게 똑같은 거야?
너 맨날 똑같은 거 하잖아.
그냥 해본 말이었어.
배경화면이 뭔데?
좀 빠져가려고.
<laughs>
자, 나만 안 걸리면 돼. 나 걸리면 씨발 난 해야 될 게 너무 많다.
그러면
하잖아요? 그러면은 저 트위치 푸사로 핑맨 형 일주일 정지시킬게요.
아, 좆같은데 나 안 할래, 푸사.
아, 개소리야.
아, 뭔 소리야, 푸사가 나.
일주일 대기화면이랑 푸사?
하는 거 아니야?
어.
그 내가 제일
<laughs>
그치?
불리한데 여기서 씨발.
어.
아, 찍으면 되잖아.
잠깐만.
아니, 안 걸리면 되잖아. 왜 뒤져, 그러면?
왜? 뒤지면 뭔데 지금?
그걸로 해.
형, 형 뒤지면은 일주일 동안 트위치 푸사 바꾸기.
<laughs> 부사 바꾸기?
음.
야, 나 이거 진짜 얼마 안 남은 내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야. 씨발 이거.
아, 일주일 동안만 바꾸면 몰라.
나 다
그 보기가 더 없어? 벌칙이? 무조건 확정이야 그걸로?
어, 다른 거, 다른 거.
공?
브라질리언 왁싱 하러 갈래, 그럼?
어, 그래?
브라질리언 왁싱? 캠 안 킨 사람들은 소리만 녹음해야 되는 거야, 그러면?
야, 해서 녹음해 와야 돼.
아, 인증해야 돼, 여기서.
지랄하지마. 어떻게 인증을 해 미친 새끼야.
인정을 미친 새끼야, 어떻게 해.
그럼 타투에 그 병신 타투 하기로 하자, 그럼.
눈물 흘릴까봐 쫄았네, 이 새끼.
타투 형.
너 가능해? 씨발. 그럼 야, 난 네 이마에다 해놓을 거야.
형, 형, 나는 형 인중에다가 병신이라고 딥싯이라 적어놓은 거야.
나는 내가 타투할 거야. 네 앞통수에 비웅 달고 뒤통수에 신 달 거야.
야, 일단 우리 집에 모여봐, 다들.
오케이.
그러니까 무조건 철갑옷이지.
기다려봐, 설명해 줄게.
무조건 철.
오케이.
설명해 줄게.
자, 자, 모여서 하자.
나 가고 있어. 지금 거의 다 왔어.
와봐.
시작하자.
잠깐 그 볼륨 좀 줄여놓으세요.
어떻게?
마이크 마크 볼륨이요?
아니요, 제 목소리요.
뭔 볼륨이요?
몇
아, 오늘의 콘텐츠! <laughs> 저희
아니 시간을 줄여야지 줄일 시간을 슈발.
아니 좀 그 텀을 주세요 아고일보 씨.
씨발 무슨 뭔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두 번이나 말씀드렸으면 많이 말씀드린 거예요.
네.
아가리를 때리면서 동시에 가드 올리라고 하네 이 새끼.
<laughs> 자, 오늘은 애프터 하드코어 서버 이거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개인 룰렛까지 적용을 했습니다.
<laughs>
버프 디버프 룰렛까지 적용을 해가면서 철을 한 세트씩 구해오는 걸로 하는데 다
그거 너무 쉬워. 어어어어어어어.
자, 본인들이 지금까지 열심히 쌓아오신 아이덴티티는 사용 가능하지만 뭐 갑바라든지 도구는 철로만 가능하십니다.
쳐요. 네.
잠깐만, 제 검이랑 곡괭이도 안 돼요?
네, 안 됩니다. 다 철로만 가능하세요.
와. 대신에 이제 뭐 netherite, 다이아 곡괭이, 뭐 이런 티엔티
네.
그렇죠?
본인이 원래 하던 스타일은 다 금지하고 오로지 철 갖다 철을 캐야 된다.
고요.
검도 그 그럼 머싸 개는요, 머싸 개.
다만 그렇죠.
걔는 써도 되죠? 제 친구인데.
다만 네, 써도 됩니다. 써도 됩니다.
오.
아니요, 몇 시까지 그런 건 없고요.
그게 필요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육십사 개를 구할 때까지 몇 번을
아, 누, 아 일 등이 나올 때까지.
남의
그거 트위치
넣어도 되나요, 버프를?
집에서
정지, 트위치 정지.
아니 근데 저 궁금한 게
트위치 정지까지 당해?
트위치 자살하기.
있는데 디버프를 남한테 넣어도
트위치 자살하기.
팝콘 티비로 이적하기.
되나요?
<laughs>
네, 알아들 하시고.
네, 알아 할게요.
그러면은 상대방을 죽여버리는 건 그런 거 상관없나요?
진짜 가능하면은 씨발 저 김돌복 이천 번 죽일 수 있어요.
안 돼요.
안 됩니까?
이거 피브이피가 안 돼요. 네, 피브이피가 안 돼요.
근데 잠깐만요. 로그상 피브이피가 아니고 시, 그니까 <laughs>
로그상 피브이피가 아닌 건 뭐예요?
이 새끼 현피 얘기를 꺼내네 이놈 새끼.
아니 현피 말고 현피 말고 그러니까
그러니까 약간 뒤에서 용암으로 밀었다든지
뭐 맞짱 맞짱 뜨시자고요.
예, 예, 저런 거 저런 거 그러니까 뒤에서 용암으로 밀었는데 로그상 그게 안 떴어요.
그래서
그러면 그거는 사고죠.
아 그런 건 사고죠, 사고. 그건 사고지.
그건 사고사죠. 실, 살인이 아니라.
아 미친 개 좀 치워봐 미친.
알아들 하세요. 네, 나중에 오겠습니다.
아 실수.
이게 오히려 괜찮아요. 이게 오히려.
자 간다. 그럼 통화 나눈다.
오케이?
예.
이 사람들이 뭔가를 착각했는데 저는 광부예요. 어? 저는 광부라고요. 바로 광... 광부... 씨발. 이 정도는 괜찮아. 어 존내 어지러워. 와 존내 어지러워. 이거 뭐야. 어 잠깐만 배고파. 야 밥 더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? 잠깐 채굴 피로? 씨발 이러면 어떡해. 아니 아직 캐지를 못했는데요 님들. 주변에 일반 몬스터 작은 무리 소환. 쉣 쉣 이거구나. 어 속도 감소. 와 중첩 뭐야 씨발. 어 어 어 어 어 어 작은 몬스터가 아닌데? 일반 몬스터인데 저거? 님들 잠시만요. 아, 아니 잠깐만 몬스터가 안 끝나. 피 없어 벌써. 좆됐다. 와 이거 어떻게 가냐? 잠깐만. 여기서 나는 피지컬로 바로 해가지고 홈 치면 되지. 이거 씨발! 아 좆됐다. 괜찮아. 어떤 느낌인지 이해했어. 채굴 피로? 아 뭐 이 정도야. 뭐 바로 철. 개nice. <gasps> 난, 나 알아요. 철 발견했어. 잠시만. 흥분하지마, 흥분하지마. 침착하게. 오케이. 긍정적이야, 씨발. 뭐가 이렇게 갑자기 와. 잠깐만. 개버그야, 이거. 물락법! 우와! 우와! 이 진행이 <laughs> 여러분들, 아니 아니 올라가지지가 않는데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피지컬로 하면 돼, 피지컬. 와, 손도 짧아, 미친 새끼. 뭐야 이거. 몬스터 안 때려져. 개버그야. 씨발, 이거 뭐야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괜찮아, 괜찮아. 침착해. 침착하게 하는 거야. 다섯 개 캤어. 벌써 다섯 개야. 너무 좋아. 벌써 다섯 개야. 보여줬어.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야. 머리 쓰면 돼. 그렇지. 머리 쓰면 돼. 뇌를 쓰면서 딱 하면 되지. 멀미가 존나 나요. 좁은 길로 가는 거야. 좁은 길로 가서 육십사 개만 캐면 돼. 아. <laughs> 지랄이 났네. 어우, 야. 야, 씨발, 이거 어떡하냐? 피지컬. 몬스터들이 지금 나와자 죽어. 용암으로 딱 오는 판단 미쳤고, 안 캐지고, 미친 새끼. 캐지지 않아. 개nice. 너무 짜증나. 괜찮아. 이제 안 죽으면 돼. 바로 보여주자. 성급함 나이스. 아, 이게 이거지. 저항 나이스. 소심새싹 좋았다. 점프 강화 좋았다. 너무 좋았다. 이게 참된 팬. 긍정 에너지 너무 좋았다. 음. 아, 씨발. 안, 너무 안 좋았다. 오, shit the fuck. 양아투시 좋았다. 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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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 비트맨실 보여. 세툼. 저거만 먹으면 돼. 먹고 딱 오른쪽으로 빠지는 느낌. 빠지기 전에 바, 바로 피 채워. 피 먼저 채워. 안 때려져. 좆됐다. 나약함이 얼마나 높은 거야. 아예 안 때려줘. 천천히 하면 돼. 씨발, 저 머싸 진짜 머싸냐? 뭐냐? 죽여버리고 싶은데. 저거 가짜 머싸지. 머싸 씨발 새끼. 와, 개에반데 이거? 너무 아픈데? 잠깐만요. 여기서 또 죽으면 개오바야. 일단 막아. 자, 체력 채우고 천천히 하면 돼, 핑맨아. 지금 애들 몇 명 죽였어? 그거만 알려주라. 와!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개, 잘, 잘못 열었습니다. 길을 잘못 파, 팠습니다. 잘못 들었습니다. 얼마 안 남았어. 다 캤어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됐어. 진짜 얼마 안 남았어. 열 개. 씨발, 열 개. 경험치 두 배가 지금! 아니, 말이 돼. 저 뭐야, 저거. 아니, 몸통 박치기 저 새끼 뭐 피카츄 백만 볼트야? 씨발, 깜짝이야. 아니, 이거 개역간데, 이거? 방금 검이 뭐지? 속도 감소. 버틸만해. 버틸만해. 독이랑 나약함만 아니면 돼. 버틸만. 좆됐어. 못 가. 좆됐어, 그냥. 아!
형 재밌어?
너 끝났니?
아, 난 진작에 끝났지.
너 몇 번 죽었어?
나 한 번도 안 죽었는데?
<laughs> 응?
아니 형, 아니 그렇게 벌칙을 받고 싶으면 미리 얘기를 하지 그랬어 진짜.
너 끝났다고?
어, 나 끝났다니까?
야, 좀만 도와줘.
뭘 도와줘야 형.
아니 아니 다른 애들 좀 죽여봐.
아 형. 아니 형, 지금부터 해도 여섯 번 이상 죽는 사람 나오기가 힘들어.
아니 이게 족보고 하니까 말이 안 된다니까. 씨발 막 creeper가 몸통 막 씨발 다섯 마리씩 나와.
형 무슨 사진으로 바꿀지 한번 해놓을게 그럼.
아직 안 끝났죠? 아직 안 끝났죠? 아직 안 끝났어. 이제 덜 이상 더 안 죽어 이제 어차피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. 봐봐, 이게 들어갔으면 바로 또 용암 빠졌어. 개혁가라니까 진짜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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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끝!
한 번 죽었어.
형 근데 일곱 번 죽기 힘들어.
너 몇 번 죽었어 만드가?
저 한 번. 형, 아.
형 혹시 사진 내가 줘도 돼?
아니지, 아직 안 끝났지. 씨발로마. 그래, 지금 아구이뽀랑 김돌복을 찾아가지고
<laughs> 여기서 어떻게 찾아?
에이, 나도 나도 형한테 직접 안 갔잖아.
로그상 살인만 아니면 되잖아. 김돌복 응원하러 가야겠다.
내가 보기엔 똘복형 될 듯? 그냥 센 게 아니라 너무
김돌복 죽었어. 몇 번 죽었어 김돌복?
한 네 번 죽었나?
잠깐만, 가능성 있는데? 어? 김돌복 저기 있다. 뭐가 뭐가?
나는 나는 형의 벌칙, 난 형의 벌 또 보고 여섯 번이라고?
<laughs>
아, 저, 아니, 저 형 왜 이렇게 개벌레야?
어, 김돌복 죽는다. 김돌복 죽는다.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. 김돌복 아직도 저기서 싸우고 있나? 저 시체 누구 시체냐? 김돌복 <laughs> 낙사로 죽었는데 방금? <laughs> 와, 난 내가 아니라는 거에 지금 너무 행복해. 와, 김돌복이 있었구나 생각해보니까. 와.
아, 저 형 지금 너무 벌레라니까.
<laughs> 아, 근데 밖에 나오니까 씨발 몬스터 한 삼십 마리 들고 다녀. 근데 이게 야, 철 한 세트에서 다행이지. 다이아 한 세트였으면 씨발. 몰라? 김돌복 열 번이래.
저거 어떻게, 저거 어떻게 그거야.
나는 오히려 철이 늘어서 왔네.
누구냐? 철블럭 가져간 새끼.
그러니까 이거 철 누가 가져갔음?
뭘로?
이거 못 가져가면 안 돼.
어떤 새끼야 이거?
<laughs>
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. 존나 귀한 거야. 난 또 캐러 가야 되거든. 아 맞아, 철블럭 한 세트 넘게 있었대.
근데 그게 어디로 갔는데?
<clears throat> 몰라. 어떤 새끼야.
그래? 그럼 그 어디서도 채우는 사진 찍으면 안 되겠네.
어, 김돌복이다. 김돌복이다.
어, 그럼 안 할게요.
이걸 왜 줘?
불쌍하니까.
<laughs> 안 돼.
<laughs> 불, 불쌍하잖아. 그건 좀 줘. <laughs> 불쌍하잖아.
아, 오케이 오케이. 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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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
게임은 끝내야지. 어, 뭐야?
자, 입어.
여기 여기.
대가리만 썼네.
완전 좀.
저 형 먹을 거 줬는데 왜 아직도 뒤지고 다녀? 이해가 안 되네 근데 난.
김돌복 아이템 다 탔대.
아, 레알?
핑맨 형, 철돌복 형이 다 가져갔다 잃어버렸대.
아니 이 미친 새끼야.